안녕하세요. 신세계 의지센터입니다. 오늘은 대퇴절단 후에 처음으로 의족을 착용하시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착용하시는 의족이라 완벽하게 재활을 하신 상태가 아니긴 하지만 재활 훈련을 열심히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생활하는데 큰 불편 없이 잘 사용하실 것으로 사료됩니다. 특히 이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의지에 대한 착용감에 대한 기대감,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환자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지금 뭐 평지에 걷는 거는 거의 100점은 아니고 거의 90점 가까이 정도.
예.
2% 지금 딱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.
예.
2% 딱 부족한 상황.
예.
가까이 와서 찍어봐라.